요즘 AI로 글 쓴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리죠? 근데 있잖아요. 그냥 쓰는 거랑 제대로 쓰는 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프롬프트 기술부터 나한테 딱 맞는 도구 선택법까지 AI 글쓰기의 모든 걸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이 기술이 도대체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그 엔진 속을 한번 들여다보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왜냐하면 원리를 알아야 단순한 사용자를 넘어서 이 도구를 내 마음대로 부릴 수 있거든요.
아마 가장 궁금한 게 이거 아닐까요? 인공지능이 어떻게 소설을 쓰고 보고서를 요약하고 심지어 이메일까지 척척 써내는 걸까요? 이게 꼭 마법처럼 보이는데 사실 여기에는 아주 명확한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그 마법의 정체는 바로 대규모 언어 모델, 우리가 줄여서 LLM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온 정의가 핵심인데요. AI는 글을 이해하거나 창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주어진 단어 다음에 올 가장 그럴듯한 단어를 통계적으로 예측할 뿐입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쓰는 자동 완성 기능 있죠. 그거보다 수십억 배는 더 똑똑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그럼 이 똑똑한 자동 완성 기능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바로 이 세 단계를 거치는데요. 첫째, 인터넷에 있는 거의 모든 글을 읽으면서 언어의 패턴을 익히는 사전학습을 하고요. 둘째, 요약이나 번역 같은 특정 임무를 더 잘하도록 미세 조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이 이 답변이 더 좋은데? 하고 피드백을 주면 그걸 반영해서 점점 더 유용하고 안전하게 다듬어지는 거죠.
근데 이 기술 잘 쓰면 약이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강점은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죠. 속도도 엄청 빠르고 아이디어도 막 쏟아내고요. 하지만 치명적인 약점도 있어요. 바로 없는 사실을 진짜인 것처럼 지어내는 환각 현상, 즉 hallucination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뭐냐면요. AI는 제안만 할 뿐 최종 사실 확인의 책임은 언제나 우리, 바로 사용자에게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기술 원리는 대충 감이 오시죠? 그럼 이제 좀 더 실용적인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시중에 정말 많은 AI 도구들이 있는데 과연 어떤 게 나한테 가장 잘 맞는 부조종사가 되어줄까요?
현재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거물은 바로 이 셋입니다. 챗GPT, 클로드, 그리고 제미니. 이 표를 보시면 선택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 다양한 기능 확장이나 범용성이 중요하다면 챗GPT. 아주 긴 문서를 다루거나 좀 더 섬세하고 감성적인 글쓰기가 필요하다면 클로드.
그리고 구글 문서나 지메일 같은 구글 서비스랑 같이 쓰는 게 중요하다면 제미니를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혹시 학생이나 연구자이신가요? 그렇다면 제미니를 꼭 한번 써보세요. 특히 노트북 LM이라는 기능이랑 같이 쓰면요. 내가 직접 올린 논문이나 자료에 근거해서만 글을 쓰도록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출처가 명확한, 아주 정확한 글쓰기가 가능해지는 거죠. 마케터나 콘텐츠 제작자라면 아마 이 둘 사이에서 고민하게 될 텐데요. 재치 있는 SNS 게시물이나 여러 버전의 광고 카피가 순식간에 필요하다? 그러면 만능 재주꾼인 챗GPT가 정답에 가깝고요. 반면에 우리 브랜드의 철학을 깊이 있게 담아내는 감성적인 스토리가 필요하다면 클로드의 섬세한 문장력이 훨씬 더 빛을 발할 겁니다. 그럼 막 수백 페이지짜리 법률 민서나 엄청 두꺼운 연구 보고서를 다뤄야 한다면요? 그럴 땐 고민할 필요 없이 클로드입니다. 한 번에 기억하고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 이걸 context 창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다른 모델들보다 압도적으로 넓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긴 문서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맥락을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요약하고 분석해낼 수 있죠. 자, 이제 나한테 맞는 도구까지 골랐습니다. 그럼 이 강력한 도구의 잠재력을 120% 끌어내는 비밀 언어, 바로 프롬프트 작성법을 배워볼 시간이겠죠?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쓰레기를 넣으면 쓰레기가 나온다. 이 말이 AI 글쓰기에서는 정말 진리거든요. 모호하고 성의 없는 질문에서는 절대 좋은 답변을 얻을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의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그럼 어떻게 질문해야 할까요? 완벽한 답변을 얻는 레시피가 바로 이 5단계입니다. 첫째, AI에게 역할을 맡기세요. 둘째, 맥락을 충분히 설명해서 상황을 이해시키고요. 셋째, 해야 할 과제를 명확하게 지시합니다. 넷째, 필요하다면 좋은 예시를 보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스스로 결과를 검증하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 슬라이드에 있는 예시를 한번 볼까요? 대학 글쓰기 코치라는 명확한 역할을 줬죠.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강의안 작성이라는 구체적인 과제를 주고 출처는 반드시 명시해 라고 검증 장치까지 걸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몇 가지 요소만 잘 조합해도 결과물의 수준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게 바로 AI의 잠재력을 깨우는 열쇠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바로 이 기술을 사용하는 우리, 인간의 역할에 대해서요.
이 강력한 도구에는 그만큼 무거운 책임이 따릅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되는 원칙들이에요. 개인정보는 절대 넣으면 안 되고 저작권이랑 출처 표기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AI가 아무리 그럴싸한 답을 내놓아도 모든 결과의 최종 책임자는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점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AI는 정말 놀라운 능력을 가진 보조종사와 같아요. 복잡한 경로를 계산해주고 비행을 자동화해주죠. 하지만 최종적으로 어디로 갈지 방향을 정하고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에 대처하면서 모든 비행의 책임을 지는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조종석에 앉아있는 우리 자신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조종사가 되시겠습니까?